슬래시 사진 등호 방송화면 캡처. 홍진영의 언니 홍선영이 다이어트를 위해 샐러드를 시켰다고 말했다. 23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는 홍진영, 홍선영의 어머니가 함께한다. 이날 홍진영의 어머니는 딸 홍진영, 홍선영과 인사하며 등장, 모벤져스로 합류했다. 홍선영과 홍진영은 함께 차를 타고 어디론가 향했고, 홍선영은 다이어트 하려고 샐러드 시켰다. 이에 홍진영은 샐러드만 먹어야 살이 빠지지. 내일 온다 라고 말했다. 에피타이저로 먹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살이 안 빠진다 라고 일침했다. 홍진영의 어머니는 고기를 너무 좋아한다. 샐러드를 먹고 밥도 다 먹는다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홍선영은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샐러드를 먹으면 상쾌하다 라고 말한 뒤 홍진영과 함께 광장시장으로 가서 먹방을 시작했다.